수요일 아침에 CJB 모닝와이드 생방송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화여행 한번 만나봐야 되는데요. 영민 씨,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 오늘은 수요일이죠. 주 중반이라 그런지 아니면 이불 밖이 쌀쌀해서 그런지 아침에 눈 뜨고 잠에서 깨어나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여러분의 귀를 뜨이게 할 그리고 열정의 불씨를 되살려줄 문화여행자를 만나고 왔습니다. 자, 눈 비비시고 TV 앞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문화여행 출발할게요. 한 번뿐인 인생에서 터닝포인트는 우리에게 몇 번이나 찾아오게 될까요? 여기 한 악기를 통해 세상과 마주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연주와 함께 오늘의 방구석 문화여행을 시작합니다. 와, 정말 엄청 강렬한 사운드가 저를 맞이해 주더라고요. 뭔가 멜로디는 익숙했는데 어떤 곡들인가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운명, 그 다음에 왕벌의 비행, 환희송가라는 그 세 곡을 제가 일렉 기타로 직접 연주를 해봤습니다. 네.
일렉 기타 소리가 제가 또 이렇게 제대로 들어본 게 처음이라서 그런지 너무 신나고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우리 문화여행 함께 해주실 분인 것 같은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음악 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기타리스트 성민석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성민석 기타리스트는 지역에서 밴드로 또 솔로로 왕성하게 활동하며 자신만의 색깔로 기타의 매력을 전파하는 일에 도전을 거듭하는 중인데요. 앞으로 채워나가야 할 이야기가 많은 그의 인생 이야기 한 페이지를 들춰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멋지게 또 일렉 기타 연주해 주시는 모습 보니까 민석 씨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막 락앤롤 하시면서 엄청 멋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아닙니다. 저는 그 어릴 때 굉장히 좀 내성적이고 소극적이고 그런 성격이었는데 이제 기타라는 악기를 접하고 난 다음부터는 제 성격이 외향적으로 많이 바뀐 케이스예요. 네.
오, 그러면 이렇게 외향적으로 민석 씨를 바꿔준 이 일렉 기타와의 첫 만남도 어떤 인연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일단 기타를 처음 시작을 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서 낚시를 자주 가곤 했었는데 낚시가 잘 안 될 때마다 이제 아버지 차에 가가지고 이제 테이프로 음악을 듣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어릴 때부터 음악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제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중학교 때 때마침 이제 그 학교 동아리에 밴드반이 결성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가입을 하게 되면서 기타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 뒤로 이렇게 민석 씨의 청춘이 좀 더 멋지게 좀 바뀌었나요? 어떤가요?
그쵸, 이제 음악을 한 후로 제 삶에 있어서 많은 것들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고 매사에 이제 열심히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그 열정 같은 게 더 많이 불이 지펴진 것 같아요. 네.
성민석 기타리스트가 기타를 통해 세상과 만난다는 건 현재 진행형인 일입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라는 어느 노랫말처럼 민석 씨는 기타와 함께 해내고 있는 일이 참 많은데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하고 계신 일이 굉장히 많다라고 들었어요. 한 세 가지의 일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 하세요?
일단 제가 이제 기타를 연주하다 보니까 이제 새롭게 기타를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이 따로 연락을 취해 와서 개인 레슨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마다 축제나 행사 같은 거를 진행을 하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따로 초청을 받고 가서 연주를 하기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연주를 하고자 이제 클럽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클럽 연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마음껏 해도 아무런 그런 제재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오픈된 마음으로 클럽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면 이게 다 다른 일 같지만 결국은 사람과 만나서 좀 소통하고 사람들과 이제 그런 에너지를 얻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기억에 남는 한 분이 계시거든요. 저한테 이제 기타를 배우셨던 분인데 연배가 좀 있으셨던 분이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인 여유나 그런 게 좀 부족한 상황인데도 기타를 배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 하나만 가지고서 꽤 오래 수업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을 보고서 저도 많이 배웠죠. 아, 과연 내가 나이를 조금 들어서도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한 분이 계십니다. 아무튼 그런 분들이 저에게는 엄청난 에너지로 다가오고 있어요.
기분 좋은 에너지가 가득한 민석 씨의 주 장르는 미리 짐작하셨듯 바로 락입니다. 락의 무엇이 그를 지금으로 이끌었을까요? 자, 그런데 보통 락을 생각했을 때 우리는 막 체인 바지나 막 가죽 잠바 아니면 머리 긴 사람들 이런 걸 떠올리곤 하는데 제가 민석 씨를 보니까 그런 이미지는 아니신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좀 예전 시대의 그런 유행이었고요. 요즘 이제 트렌드는 그렇게 딱히 정해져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머리도 좀 단정한, 나름대로 단정한 느낌이고요. 해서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저도 한번 머리를 길러보고 싶다거나 그런 이제 욕심이 아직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런 락에 대한 사랑과 열정 이런 게 지금 마음속에 막 꿈틀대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여쭤보고 싶어요. 민석 씨는 락이 왜 그렇게 좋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락 음악을 들을 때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제가 락 음악을 기타로 연주를 할 때 제 안에 있는 그런 화나 그런 스트레스들이 모두 날아가는 느낌을 받아서 그래서 락 음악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장맛도 찍어 먹어봐야 안다고 하죠. 락도 해봐야 그 매력의 진가를 알 수 있을 터. 오늘도 환상과 환장 그 경계를 오가는 컬래버레이션이 있을 예정이니 채널 고정해 주시죠. 자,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락이 정말 음악 장르 중에 가장 개성이 강한 장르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이 락을 좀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오늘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노래를 좀 잘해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부르면 거기에 맞게 이 기타로 락 연주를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혹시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네.
아, 또 제 그 옷굿을 굴러가는 음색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를 제가 딱 선곡해왔거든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가능하시죠?
예, 가능합니다.
네, 그럼 하이파이브 한번 갈까요? 오늘은 또 어떤 무대가 펼쳐지게 될까요? 보컬 김영민, 기타의 성민석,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아, 새롭네요.
네, 그렇죠?
<laughs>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동요의 이런 락 감성이 입혀지니까 갑자기 뭔가 힙하고 훨씬 더 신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희가 좀 괜찮은 듀엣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예, 생각보다 노래를 잘 부르셔가지고 저도 매우 흠축하고 있습니다. 예.
생각보다.
네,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시간이 될 때 다시 한번 좀 좋은 기회를 마련해서 듀엣을 또 해보면 어떨까요?
다음에 제가 앨범 준비할 때 보컬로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그러면.
한번 가시죠. 예.
네. 그리고 성민석 기타리스트는 늘 자신의 음악을 연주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들을 꾸준히 앨범으로 발매해 세상에 선보이고 있기도 한데요. 지금 제가 이제 민석 씨랑 이 앨범을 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지난달에 나온 민석 씨의 따끈따끈한 앨범이잖아요.
그렇죠.
앨범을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몇 장이나 내셨어요?
여태까지 제가 이제 밴드 활동이나 제 개인적인 이제 솔로 앨범을 포함을 하면은 총 6장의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지금 여기 제가 들고 있는 이 앨범이 가장 최근에 나온, 네, 지난달에 나온 앨범이고요.
네. 그쵸?
이 곡에 총 5곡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4곡을 제가 직접 작곡을 하고 진행을 했고요. 한 곡은 이제 드럼 치는 친구가 작곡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앨범 말고도 지금 제 컴퓨터나 제 핸드폰에 저장이 되어 있는 작곡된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곡들을 천천히 이제 하나하나 좀 다듬어서 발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겁니다. 예.
자, 그럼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이번에 발매하신 이 따끈따끈한 앨범 중에서도 가장 애정하시는 곡 있으면 제가 한 곡 들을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요 앨범의 2번 트랙에 있는 The Protein이라는 곡인데, 요 곡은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조금 더 이제 에너지를 얻고자 조금 더 역동적인 분위기를 표현을 하고자 쓴 곡이고요. 아주 경쾌하고 신나는 노래입니다.
기타가 있어서, 그래서 성민석 기타리스트를 만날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그리고 한 번 보고 말 아티스트는 분명히 아니기에 헤어짐은 그리 아쉽기만 한 건 아니겠죠?
네, 저는 오늘 민석 씨 덕분에 이 락과 기타의 매력에 정말 푹 빠졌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너무 바쁘시지만 그래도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있으시겠죠?
그럼요. 지금까지 제가 이제 발매한 앨범들은 모두 이제 싱글 앨범 아니면 EP 앨범 이런 식으로 곡 수가 조금 적은 이제 앨범에 속하는데, 제가 이제 5년 안에 10곡 이상이 담긴 정규 앨범을 내는 게 제 작은 목표입니다.
오, 너무 멋진 목표인 것 같아요. 진짜 그렇게 멋진 앨범이 탄생할 거라고 믿는데 어떤 앨범을 만들고 싶으신지 좀 궁금한데요.
힘드신 분들이나 조금 이제 지쳤던 분들이 제 음악을 듣고 좀 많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끔 그런 앨범을 만드는 게 제 작은 목표입니다.
뭔가 이렇게 긍정적인 파워가 가득할 그 앨범에 저의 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도 오늘 좀 넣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지만 저희 그 듀엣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때 작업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안녕!
네, 일렉기타의 단독 연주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문화여행 통해서 새로운 악기 또 장르를 알아갑니다. 저는 그리고 무엇보다 그 학교 종이 땡땡 락 버전 듀엣 멋졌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게 다 멋진 일렉 기타 연주 덕분이죠. 이제 민석 씨의 주 장르는 화면으로 보셨다시피 락인데요.
네.
결코 그 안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아주 감성적인 어쿠스틱 기타도 소화가 가능하고요. 그에 맞게 잔잔한 발라드도 소화하더라고요. 심지어 작곡도 되고 편곡 기술도 있어서 CM송 작업 의뢰가 들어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all 장르, 모든 장르가 가능한 플레이어다. 이런 만능 재주꾼이다 보니까는 35 이전에 내겠다는 그 정규 앨범 기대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정규 앨범이 나오기 전에 또 현재 음원 사이트에서 성민석 세 글자를 검색하기만 해도 그동안 발매했던 앨범의 음원들이 나옵니다.
네.
그걸 들으면서 이 문화여행의 여운을 좀 충분히 즐겨보셔도 좋겠죠?
네. 성민석 기타리스트가 전하는 락의 그 활기찬 에너지가 오늘 우리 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들의 안방에 고스란히 전해졌길 바랍니다. 방구석 문화여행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